네, 팔 뒤쪽 군살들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운동입니다. 자, 먼저 무릎을 세워서 서주실 거고요. 엉덩이가 뒤로 빠져있지 않도록 복부 힘을 사용하셔서 복부 끌어올려주시고 골반을 안쪽으로 당겨 오신 상태에서 고관절을 열어놓고 시작. 자, 거기서 그대로 가슴은 들어 올려주시고 척추를 위로 누가 길게 끌어올리고 있다는 그 느낌을 유지하시면서 자, 그대로 고관절을 뒤쪽으로 접어내셔서 힙 뒤쪽에 양쪽에 엉덩이 딱딱한 뼈를 천장 방향으로 열어놓으실 거예요. 여기서 갈비뼈 닫고 복부 힘을 유지해 주시고요. 양손은 엉덩이 옆쪽으로 가져오셔서 손등을 최대한 내 몸 쪽으로 쭉 당겨와 보세요. 열 손가락을 쫙 펼쳐주실 거고 손바닥을 바닥 쪽으로 눌러주시는 힘을 주시면서 거기서 어깨를 살짝 으쓱했다가 뒤쪽으로 돌려서 살짝만 끌어 내려놓습니다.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손바닥을 그대로 뒤쪽으로 밀어보실 거예요. 팔꿈치를 약간 안쪽으로 모아내는 힘을 주시면서 셋, 넷, 다섯, 시선 바닥 볼게요. 여섯, 일곱, 손바닥 전체로 밀어요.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손목 최대한 당겨주시고 셋, 넷, 복부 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유지, 다섯, 넷, 손바닥 더 누르세요. 셋, 둘, 하나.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시고 손목 한번 돌려줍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고관절을 접어주실 거고 손바닥을 피신 상태, 손목 일직선으로 만들어주시고 마시고 내쉰 호흡에 손끝 길게 뻗어내면서 그대로 양옆으로 벌려주세요. 밀어낼 수 있게 손끝 서로 멀어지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손이 서로 멀어진다고 생각하시고 팔꿈치 펴놓은 상태에서 진행해 줍니다. 고개 너무 떨어지지 않고요. 대각선 앞쪽 바라보세요. 후, 다시 여덟, 아홉, 10번 더 오시고요. 하나, 둘, 셋, 손 서로 멀어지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좋습니다. 그대로 네발기기 자세로 오시고 엉덩이 밑에 무릎 두신 상태, 어깨 밑에 손목 두시고 열 손가락을 다 벌리셔서 손바닥 전체로 바닥을 밀어 올려주세요. 갈비뼈 닫고 복부 들어 올려주신 상태, 엉덩이 말려있지 않도록 꼬리뼈 살짝 들어 올리셔서 골반이 바닥과 수직인 상태입니다. 발등 바닥 쪽으로 깊게 누르셔서 뒤쪽 엉덩이와 햄스트링의 힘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자, 거기서 팔꿈치를 그대로 뒤쪽으로 밀어내셔서 먼저 등의 힘을 사용하시고 그대로 손바닥을 뒤로 밀어주세요. 다시 내려놓고 둘, and, 셋, 몸통 계속 유지하셔야 돼요. 넷, 다시 다섯, 여섯, 복부 힘 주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and 하나, 다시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다섯 개는 그대로 밀어내는 것만. 둘, 셋, 넷, 마지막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접어서 가져옵니다. 반대쪽 해볼게요. 다시 손바닥 바닥 밀어 올려주시고 팔꿈치를 뒤로 밀어서 당겨오고 펴주고 다시 팔꿈치 최대한 가슴 조이듯이 들어 올려주세요. And 셋. 지탱하는 쪽 팔은 바닥을 밀어 올리시는 거 계속 유지하시면서 다시 팔꿈치를 몸 뒤쪽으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몸 뒤로 갈 수 있게. 여섯, 일곱, 여덟, 손목 당긴 상태로 가시는 거예요. 다섯 번 더 오시고 하나, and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간 상태에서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팔꿈치 구부려줍니다. 오케이, 좋아요. 그대로 발가락을 구부리셔서 발볼을 눌러주시고 엉덩이를 뒤꿈치 위에 올리셔서 앉은 상태.
앉아주시고 양손을 그대로 앞으로 밀어내듯이 손등을 당겨서 오시고 손바닥을 밀어내듯이 양옆으로 쭉 열어주실 거예요. 가슴을 밀어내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자, 손바닥을 양옆으로 밀어내는 힘을 주시면서 바깥쪽으로 원을 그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쪽으로 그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더. 하나, 둘, 셋, 넷, 복부 힘 주시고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돌아오실 거고요. 엄지손가락 요렇게 주먹 쥐셔서 엄지손가락만 빼놓으신 상태, 복부 힘 계속 유지하시고요. 자, 그대로 가슴 앞쪽으로 돌려서 양옆으로 쭉 펼치셨다가 안쪽으로 돌려주세요. 다시 열고 앞으로 모아줍니다. 둘, 안으로 돌려서 다시 바깥쪽으로 돌려주고 모아주세요. 셋, 주먹, 엄지손가락의 아래로 다시 뒤로 모아주시고 셋, 안으로 바깥쪽으로 돌려서 와서 넷, 후, 다시 다섯, 손이 서로 멀어지는 힘을 주시면서 가셔야 돼요. 모아주고 5번 더. 겨드랑이 안쪽에서부터 돌려내는 힘을 주시면서 다시 4개 안으로, 셋, 넷, 겨드랑이 안쪽에서 돌려내세요. 한 번 더, 다섯, 오케이. 팔 내려주시고 손바닥 앞쪽으로 밀어내시면서 손 쭉 들어 올리시고 가슴 열어서 뒤쪽 날개뼈 접어서 돌아오시고 한 번 더 가슴 앞으로 밀어서 가주시고 양손 머리 위로 뒤쪽으로 날개뼈 접어서 원위치로 돌아옵니다.